안녕하세요. 다와라다육입니다. <laughs> 예, 며칠 만에 뵙죠, 그죠? 우리 농장에서. 예, 아이고, 목요일날 출발해서 일요일날 오후 한 4, 5시경에 도착했어요. 아이고, 죽는 줄 알았습니다. 1500km를 넘게 운전했더라고요, 목요일부터. 아이고, 허리 디스크 나사났다가 다리가 아파갖고 내가 도짓어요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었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좋은 분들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대화도 나누고 웃고 이쁜 아이들도 많이 보고 그렇게 내려왔어요. 예, 그래서 좀 힐링하는, 몸은 좀 허리 디스크는 좀 안 좋아졌어도 몸은 좀 고되고 피곤했는데 또 뭐 또 다른 재미가 있었어요. 예, 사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재밌었습니다. 잠시만요. 전화가 오네요. 아이고, 통화를 좀 길게 했네요. <laughs> 하여튼 그래 콧바람 잘 쐬고 왔습니다. 예, 기분이 한결 상쾌합니다. 예, 정신 차리고 또 열심히 해봐야겠죠. 예, 이 아이가 집시금입니다. 집시금. 아, 집시금 군생으로 한번 난간 보세요. 아, 멋지지 않아요? 아이고, 화분 너무 예쁘죠, 그죠? 화분하고 대칭이 너무 잘 돼요, 그죠? 예, 이쁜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. 너무 예쁘죠, 그죠? 아이고, 야, 집시금 애들 한번 보세요. 예. 요렇게 이쁘게 겼습니다. 예. 제 작품은 아닙니다. <laughs> 예, 아, 너무 예쁘죠, 그죠? 예, 그래서 이 아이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요. 예, 아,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뭐 선물 단지 같다, 그죠? 아, <laughs> 이런 아이들이 예뻐요. 예, 하여튼 오래간만에 여러분들하고 또 우리 아이 한번 판매 내봅니다. 예, 그 다음 아이들 넘어갈게요. 예, <clears throat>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예, 복눈이 잘 들은 마리아 금입니다. 뽀사시하죠, 그죠? 예, 우리가 또 금의 기본은 또 마리아 금이죠, 그죠? 엄청 예뻐사시합니다. 예, 보십시오. 금 잘 들었고요. 복륜 뚜렷하고요. 금이 뽀사시합니다. 실물 보면 더 예쁩니다. 예. 일반 뭐 마리아하고 조금 색감이 틀린 아이고요. 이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 사이즈 한 8cm 정도. 예.
이 아이 8cm 정도 됩니다. 그죠? 예. 얼굴 반듯하게 생겼습니다. 이쁘죠? 그죠? 아유, 간만에 우리 아들 보니까 기분이 좋아요. 예. 이 아이 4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이쁩니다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입니다. 두 번째 아이는 IC 그린금입니다. 예, IC 그린금. 예. 엽이 반듯하게 생겼습니다. 금이 안에 금산이 금줄이 조금씩 나오죠, 그죠? IC 그린금 이 아이 22,000원입니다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IC 그린금. 네. 이 아이 5.5cm 정도 됩니다. IC 그린금. 예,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3번 복륜이 너무 예쁜 우리 퍼플 딜라이트 금입니다. 이 아이는 없어서 못 파는 아이입니다. 어렵게 구했어요. 예, 여러분들한테 주려고. 예, 이 아이 사이즈 6cm 좀 넘습니다. 퍼플 딜라이트 금입니다. 이쁘죠, 그죠? 예. 복륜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색감도 예쁘고요. 예, 이 아이 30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퍼플 딜라이트 금 30,000원입니다. 예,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원종몰개인, 예, 뽀글이, 예, 잘생긴 쌩얼이 달린 뽀글이 사두를 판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한번 보세요. 원종몰개인입니다. 예. 뽀글인데 애가 너무 그죠, 그죠? 아, 얘 사이즈가 지금 그진 뭐 한 4cm, 5cm. 네. 이거 보시면, 예, 여기 이 아이 달아나고 있고요. 예, 옆에 보면 또 엽이 많아서 또 다른 아이도 날 수 있겠죠, 그죠? 원종몰개인 뽀글입니다. 이쁘죠? 원종몰개는 그 일반 몰개인들보다는 값이 좀 하죠, 그죠? 예. 이 아이 혹시 무지 나오면 여러분들 이런 아이들 많이 나오거든요. 잘 키워보세요. 예. 금이 잘 나오니까. 예. 원종몰개인 뽀글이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
이 아이는 좀 10만원이고요. 예. 뽀글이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돼요. 8cm 넘습니다. 예, 원종몰개 뽀글이 1입니다. 예, 그 다음 두 번째 아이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뽀글입니다. 예, 두 번째 뽀글이는 위에 아이는 좀 크다, 그죠? 위에 아이 사이즈는 한 4cm 정도 돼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밑에가 뭡니까? 저 아이보다 옆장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좀 싸게 드릴게요. 예, 현재로는 이 아이 1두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아이 또 따고 나면 날 수 있겠죠, 그죠? 근데 이 아이는 인물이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이 아이는 원종몰개인 뽀글이, 예, 따고 또 자꾸 받으시면 돼요. 이 아이는 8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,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갈게요. 세 번째 뽀글입니다. 세 번째 뽀글이는 요 아이도 보면 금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이 아이 자체가 무지 같아도 금이 잘 들어오는 아이입니다. 예. 여기 보시면 애기 나오죠, 그죠? 한 2cm 좀 넘겠습니다. 예, 2두인데, 그리고 밑에 또 다른 아이에서 사고가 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아이예요. 밑에 예, 보죠, 그죠? 그래서 이 아이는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이쁘죠? 안에 이 쫓겨난 뽀글이 몰개 이쁘게 나오고 있죠, 그죠? 이 아이는 8만원입니다. 요런 데서 또 따고 나면 자꾸 또 날 수 있어요. 예. 아까 위에 아이는 생을 하나가 큰데 이 아이들은 날 수 있는 소지가 많은 아이들입니다. 예. 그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. 예, 그 다음 아이는 뽀글이는 뽀글인데 옆에 많이 따고 얘는 지금 얘 아이 얼굴 예쁩니다. 복륜 잘 들었죠, 그죠? 그리고 이 아이는 아직 금이 안 나오는데 더 커봐서 이 아이를 한번 커팅 해보세요. 아, 좀 키워서 분명히 금 나올 거예요. 예. 그리고 요 사이에 또 날란가 모르겠어요. 좀 작은 뽀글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75,000원. 네. 오늘 원종몰개인 뽀글이로 끝판을 맺겠습니다. 예. 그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. 예. 아이, 나 뽀글이도 싫고 그냥 원종몰개인 갖고 싶어. 왜 뽀글이만 내놓지? 아우, 나 싫어 싫어 이러실까봐 원종몰개인 잘생긴 아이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쌩얼입니다. 원종몰개인 쌩얼. 금 잘 들었죠, 그죠? 너무 잘 들었죠? 예.
이 아이 커팅도 가능하고요. 그러면 저런 아이가 날 수 있겠죠. 그죠? 원종몰겐입니다. 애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7cm 만땅입니다. 화분 크기하고 똑같죠. 그죠? 잘생겼습니다. 복륜 잘 들었습니다. 예. 뽀글이 아니고요. 원종몰겐입니다. 자구 켜나는 겁니다. 이 아이 여러분들한테 원종몰게임금 18만원 드리겠습니다. 예. 잘생겼습니다. 단도 높아요. 바로 커팅 가능합니다. 예, 보세요. 대품으로 키워서 자연자구 받아도 되고요. 커팅단 충분히 나온 아이입니다. 예, 잘생긴 복륜 잘 들었죠. 그죠? 18만원 드릴게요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9번입니다. 9번은 원종몰게 임금 쪼끔입니다. 쪼끔이. 예. <laughs> 별것 다 내놓죠. 아이고, 다 와라야. 여기 보시면 조금해요. 네. 조그만데 요 뒤에 보면 입장은 또 넓어요. 예, 이런 아들 또 어떨까요? 예. 쪼꼬미. 아이고, 나는 뭐 뽀글이도 뭐 그렇고 뭐 원종몰게 큰 것도 그렇고 뭐, 응? 쪼꼬미. 이 아이 몇 센치냐면 4cm입니다. 예. 이 아이, 예. <laughs> 조금이라서 4번하고 똑같이 드릴게요. <laughs> 75,000원입니다. 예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금은 확실하게 드러나입니다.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아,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네. 그죠? 복륜 잘 들었죠? 그죠? 예. 확실하게 드러나입니다. 예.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. 오늘의 하이라이트 몽샹금 자구입니다. 몽샹금 자구. 예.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우리 몽샹금 모주입니다. 이쁘게 생겼죠? 복륜으로 잘 나고 있죠. 그죠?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. 예. 그죠? 얘가 모주입니다. 예. 몽샹금입니다. 예. 소피아하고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. 얘가 소피아거든요. 틀리죠? 얘가 몽샹입니다. 얘가 몽샹금입니다. 예. 자, 복륜 잘 들었죠? 그죠? 예, 애한테 가볼게요. 네, 몽샹금 자구. 예, 1두 특가로 드리겠습니다. 150만원입니다. 1두 특가입니다.
요새 한동안 특가 안 했잖아요. 4cm입니다. 뿌리 없습니다. 지금 뿌리 날 때가 돼서 묻어난 겁니다. 4cm입니다. 예, 베이스가 엄마하고 비슷하죠, 그죠? 예, 이렇게 몽샹금까지 오늘 10개 아이 보여드렸고요. 오늘 원종몰개임 뽀글이 막 번식 쫙 해놓은 거 여러분들한테 쫙 냅니다. 네. 간만에 우리 아이들 판다, 그죠? <laughs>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나니 기분 좋아요. 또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고, 여 이사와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기 너무 좋고 좋아요. 여러분들 때문에 내가 또 이사까지 오게 되고, 인생의 반전이 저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예, 저는 힘차게 달려가 볼 겁니다. 예, 아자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하고, 예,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 뭐 그렇더라도 잘 견뎌야겠죠. 여러분들도 요새 금다육이 좀 힘든 키우시는 분들 좀 힘든 시간들인데 잘 될 거예요. 우리 그렇게 믿읍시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또다시 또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오늘도 월요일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다와라였습니다. 내일 아침 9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